순자의 쉰두 가지 인생 명언. 일. 사람의 본성은 악하지만 인위적인 노력으로 착하게 변화시킬 수 있다. 이. 태어날 때 우리는 같은 소리를 낸다. 그러나 자라면서 말과 행동이 다른 것은 서로 가르침이 다르기 때문이다. 삼. 배움은 몸소 실천하는 단계에 이를 때 비로소 최고의 경지에 오른다. 사. 아무리 작아도 소리란 들리게 마련이고 아무리 숨겨도 행동은 보이게 마련이다. 선을 행하고 악을 멀리 한다면 어찌 명성이 절로 드러나지 않겠는가. 오. 의를 먼저 행하고 그 다음에 이익을 좇는 자는 성공한다. 육. 악함과 더러움을 몸에 지니면 필히 재앙이 뒤따르는데 그것은 마치 불은 건조한 곳을 찾아다니고 물은 습한 곳으로 흘러드는 것과 같다. 칠. 운명이란 닭장 속에 떨어진 매의 알과 같은 것이다. 스스로 닭처럼 평범하고 무료한 삶을 선택할 수도 있고 매처럼 힘찬 날갯짓을 하면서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다. 결국 자신의 선택에 달려있는 것이다. 팔. 빠른 명마는 하루에 천리를 달릴 수가 있다. 그러나 우둔한 노마도 쉬지 않고 열흘을 걸으면 역시 천리길을 갈 수가 있다. 구. 옳은 행동을 하고 남보다 먼저 모범을 보이는 것이 진정한 교육 또는 진정한 배움이다. 십. 말이 많으면 반드시 화를 불러 일으킨다. 십일. 군자는 태어나면서부터 특출났던 것이 아니라 사물을 지혜롭게 활용함으로써 위대한 인물이 된 것이다. 십이. 반보가 쌓이지 않고는 천리에 이를 수 없고 작은 개울이 모이지 않으면 강을 이루지 못하듯 모든 성취는 작은 일들이 모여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십삼. 고기가 썩으면 애벌레가 생겨나고 생선이 마르면 좀벌레가 꼬이는 것처럼 태만하여 자신을 잃는다면 화를 당할 것이다. 십사. 소문은 현명한 자에 의해 반드시 멈춘다. 십오. 높은 산에 올라가 보지 않으면 하늘이 얼마나 높은지 알 수가 없고 성인들이 남기신 말들을 들어보지 않으면 학문이 얼마나 깊고 넓은지를 알지 못한다. 십육. 바탕이 성실한 사람은 항상 편안하고 이익을 보지만 방탕하고 사나운 자는 언제나 위태롭고 손해를 입는다.
십칠. 소인의 학문은 귀로 들어오고 입으로 나간다. 십팔. 누구든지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초심을 잃지 말고 꾸준히 노력해야 한다. 십구. 묻지도 않았는데 마구 이야기하는 것을 시끄럽다고 하고 하나를 물었는데 둘을 이야기하면 잘난 체 한다고 한다. 그러므로 무릇 군자는 상황에 알맞게 행동해야 한다. 이십. 쓸데없는 말과 급하지 않은 일에는 결코 마음을 쓰지 말라. 이십일. 잘못을 지적해주는 자는 나의 스승이요. 옳은 일을 지적해주는 자는 나의 친구이다. 그러나 나에게 거짓되게 아첨하는 자는 나의 적이다. 이십이. 무릇 올바른 길로 다가오는 자와는 벗하고 잘못된 길로 다가오는 자는 피하도록 하라. 이십삼. 질 나쁜 것을 묻는 자에게는 대답하지 말 것이며 질 나쁜 것을 말하는 자에게는 묻지 말 것이며 다투려고 하는 자와는 더불어 논쟁하지 말라. 이십사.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이 말의 근본이다. 이십오. 소인은 죽음을 가볍게 여기고 방탕하게 행동하며 군자는 죽음을 무겁게 여기고 의롭게 경솔하지 아니하게 행동한다. 이십육. 군자는 태어나면서부터 특출난 것이 아니다. 사물을 지혜롭게 활용하면서 위대한 성인이 된 것이다. 이십칠. 높은 산에 올라가지 않으면 하늘이 얼마나 높은지 알 수 없듯이 성인들의 말과 글을 듣거나 읽지 않으면 학문이 얼마나 깊은지 모른다. 이십팔. 군자는 자기가 처해야 할 장소를 신중하게 살펴야 된다. 이십구. 자기가 다소 유리한 고지에 올랐다고 해서 옛 친구를 저버리는 사람을 나는 경멸한다. 삼십. 올바른 덕이 있어야 능히 마음이 안정될 수 있고 마음이 안정된 후라야 비로소 절도 있게 행동할 수 있다. 마음이 안정되고 절도 있는 사람을 일컬어 성인군자라고 한다. 삼십일. 쑥갓은 삼대밭 속에서 자라면 누가 부축하지 않아도 곧게 자라고 흰 모래가 진흙 속에 있으면 자연스럽게 검게 변한다. 모든 사물은 가까이 있는 것에 물드는 법이다. 삼십이. 먼저 자신의 마음을 조용하게 가라앉힌 후에야 비로소 모든 것을 바르게 보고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다. 모든 것은 근본을 바르게 해야 한다. 위가 바르면 아래는 저절로 바르게 되는 것이다. 삼십삼. 독서를 하는 사람은 비록 걱정은 있으되 마음은 상하지 않는다.
삼십사. 복이란 어떤 행운이 굴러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재앙 없는 생활이 이어지는 상태를 일컫는 말이다. 삼십오. 배우는 자는 자만해서는 안 된다. 자만심은 자기 자신을 의기양양하게 만든다. 그리고 이는 자기를 정체하거나 퇴보하게 만든다. 삼십육. 학문을 널리 배우고 부단히 자신을 성찰하면 지혜가 밝아지고 행동에는 어긋남이 없을 것이다. 삼십칠. 소인은 뭐든지 자기 뜻대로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현자와 의논하려고 하지 않는다. 삼십팔. 누구라도 나를 충고해주고 나의 결점을 지적해주려 한다면 그를 스승 삼아 마땅하다. 삼십구. 근본이 성실한 사람은 항상 안정되고 이익을 보지만 근본이 방탕한 사람은 항상 위태롭고 손해를 보게 된다. 사십. 누구든지 성공하기 위해서는 초심을 잃지 않고 노력해야 된다. 사십일. 질 나쁜 것을 묻는 자에게는 대답하지 말 것이며 질 나쁜 것을 말하는 자에게는 질문하려고 하지 말 것이며 싸우려고 하는 자에게는 논쟁하려고 하지 마라. 사십이. 무릇 올바른 길로 다가오는 자는 벗하고 잘못된 길로 다가오는 자는 피하라. 사십삼. 배움은 몸소 실천하는 단계에 이를 때 최고의 경지에 이르게 된다. 사십사. 누구라도 나를 충고해주고 결점을 알맞게 지적해주는 자가 있다면 그야말로 마땅히 스승으로서 존경해야 할 사람인 것이다. 사십오. 학문을 배움에 있어서는 스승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빠른 길은 없다. 사십육. 죽음을 가볍게 여기고 난폭하게 행동하는 것은 소인의 용기다. 죽음을 무겁게 여기고 외로움을 지닌 채 경솔하게 행동하지 않는 것은 군자의 용기다. 사십칠. 하늘은 인간을 지배할 수 없다. 인간은 자기 자신을 지배할 수 있다. 사십팔. 과녁을 놓아두면 화살이 날아들고 나무가 무성해지면 도끼 소리가 들리며 그늘이 생기면 새들이 찾아와 쉬게 마련이다. 사십구. 네 갈래 길에서 헤매는 자는 목적지에 도착할 수 없고 두 임금을 섬기는 자는 누구에게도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다. 오십. 남에게 좋은 말을 해주는 것은 비단보다도 곱고 따뜻하지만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은 창칼보다 더 차갑다. 오십일. 활을 백 번 쏘아서 한 번이라도 실패하는 일이 있으면 명궁이라고 할 수가 없다. 과거에 아무리 바른 행동이 있었다고 해도 지조를 잃게 되면 지금까지의 노력은 물거품이 되고 말 것이다.
오십이. 듣지 못하는 것은 듣는 것만 못하고 듣는 것은 보는 것만 못하다. 보는 것은 아는 것만 못하고 아는 것은 행동하는 것만 못하다.